퍼스트 블러드. 적이 학살 중입니다.
개색 개색. 다이아 해명이요? 네, 다이아 해명하겠습니다. 때는 어제였어요. 자다 일어나가지고 점수 좀 올려놓을까 하는데 오니 삼 연패? 이대로 잘 수 없지. 아, 이길 때까지 할 거야. 여러분, 사실 해킹 당했어요. 사실 저는 모르는 일이에요. 저는 개리형이고요. 김춘수라는 어떤 사람이 개리형이 자고 있는 틈을 타서 몰랭을 돌렸는데 다 졌어요. 여러분들.
그럼 김춘수 잡아와.
아, 이거 악질이에요, 악질. 이 사람 보면은 여러분들도 제보 좀 부탁드립니다. 이 사람. 이 사람이 해킹범이거든, 해킹범. 이 새끼가 제 아이디 해킹했거든요. 혹시 지나가다가 보면은 진짜 신고 좀 해주세요, 여러분들. 개빡치네. 아, 이거 마스터 백 점이었는데 아, 이걸 떨구네. 근데 제가 보기에는 한국인은 아닌 것 같아요.
해킹범 형이랑 다르게 너무 못생겼네. 사람 아닌 듯.
김춘수라고 있어요. 악랄한 해킹범. 패스워드 여러분들 주기적으로 바꾸세요. 뭐 해킹범이 족같이 생겼는데 형이 닥쳐 말포이! 넌 십 분 채금 들어갔다가 왠지 화나네? 뭐 족같이 생... 악랄한 해킹범의 수법에 당했지만 다시 올릴 수 있어. 네 자신을 믿어. 여기서 한 판만 이기면 다시 많이 할 수 있어. 이번 판 이기면 행복해질 수 있어. 탑인 척, 탑인 척, 탑인 척.
예언해보지만 형 이거 전 곰돌이 존나 때립니다.
아닌데? 아닌데? 아닌데?
예언합니다. 오늘 연패하고 머리에 있는 띠로 곰돌이 목 조르고 방종입니다.
스포 니은. 스포일러 밴이에요. 스포일러 밴. 오니? 아리 힘들지 않냐고요? 아리 정도면 할만해요. 침착해. 오른과 내가 하나가 돼. bottom에서 승전보가 들려오겠지? 과감한 텔레포트. 과감한 텔레포트! 그렇지! 끝거리 맞추는 센스 플레이! 고춘희 선수! 고춘희 선수 들어와! 너네 왜 안 들어와? 어? 아, 이게 앨리스가 하겠네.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왜냐 라인이 좋아. 씨에스 지금 애쉬가 앞서는데 라인이 좋고, 어 나만 좆됐어요. 오케이, let's get it. 삼 어시 정립. 지금 벌써 mid 차이 에지죠. 지금 mid 영향력 삼 점 십 점 정도 챙겨왔어요. 그렇지. 아, 대포 잘 먹어 우리 고춘이. Bottom 이겨줘야지. 솔직히 이겨줄만 하지 우리 bottom. 풀어줬죠 bottom. Bottom아? 형 가고 있긴 해. Bottom아? 형 가고 있긴 해. Bottom아? Bottom아? 아니 야! <laughs> 아니? 끌어! 일본! 점아! 그렇지! 들어가! 내려와. 아가야 내려와. 엄마 품에 안기려? 내가 막고 있었어! 좋아! 이걸 전문용어로 뭐라고 하죠 여러분들? Mid 차이. 이게 mid 차이래요 여러분, 전문 용어로다가. 이게 웃긴 게 뭐냐면 오른이 아리한테 라인 push가 안 밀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니?
오 분 안에 바위게 먹으면 만원.
아, 근데 그런 건 안 돼요. 그건 약간 게임에 지장 가는 미션은, 그럼 지장 가는 미션은 예, 안 돼요. 씨! 아, 요, 아, 역설 죄송합니다. 아, 어, 어, 어. 이걸 뺐냐? 이걸, 이걸 뺏어 먹을 생각을 어떻게 에코해? 넌 그런 생각, 그런 야무진 생각 어떻게? So easy 하지마, so easy 하지마! 나 이길 거야! 원래 여기서 so easy였어요. 하지만 저는 승리의 굶주린 괴물 클라우드 템플러이기 때문에 저는 so easy를 참을게요. 이번만 봐주세요 여러분들. 바토마 제발 뒤지지만 마! 그래, 자, 자, 잘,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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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아, 벌써 팔 death예요 여러분들. 아니? 좋아. Mid 차이 미쳤죠 지금. 물론 씨에스는 제가 로밍을 많이 다녀서 많이 비는데 삼 kill 칠 어시, kill 관여 십사 kill 중에 제가 십 kill을 관여하고 있습니다 지금. 굉장하죠? 이 판 이긴다고요? 질 수도 있어요. 나 이런 판 너무 많이 져봤어. 끌어! 그렇지. 이거지. 이것이 mid 오른이지. Nice!
I am not 김춘수. I am 개리형 고준희. 김춘수랑 달라요. 김춘수랑 비교하지 마세요. 개리형입니다.
영레벨 한번 쳐봅니다. 오늘 고춘이 삼 연승으로 승급합니다.
어? 스포일러인가? 운이? 아, 스포일러 하시면 안 되는데. 근데 딱 한 번만 봐줄게요. 스포일러 원래 밴인데
형 오른 스킨 중에서 어떤 게 가장 멋있어?
저는 천둥군주 오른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오른 장인이 추천하는 스킨 잘 들으세요. 천둥군주 오른. 와우. 그냥 이것만 주면 돼요. 다른 스킨 안 껴도 돼요. 이게 제일. 코멘트는 받지 않을게요. 아니? 야, 우리 팀 진짜 완전 너무 후반 조합인데? 케일, 카서스, 오른, 베인? 야, 이거 초반 주도권. 그리고 제가 르블랑 상대법 알려드릴게요. 르블랑 상대법은 정말 간단해요. 개리형 약창시절. 야, 얼마 있냐? 아, 나 오백 원. 피크닉 사와. 응. 아, 하면 돼요. 개처 맞으시면 돼요. 근데 맞을만 해요. 살살 맞으면 맞을만 해요. 이거 좀 놓치는 거 어쩔 수 없어요. 왜냐면 저희가 초식이라 내가 라인을 안 밀면 백업을 못 가. 그러니까 최대한 이거라도 해야 돼 내가. 야, 케일 벌써 집가? 뭐야? 씨에스 한 개 먹고 집가? 버그인가? 아니? 벌써 텔을 탄다고? 오니? 이게 무슨?
First Blood.
아니야 아니야. 갱당해서 죽은 거야. 갱당해서. 갱당하면 어쩔 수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top! 좋아. 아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두 판을 돌렸는데 두 판 다 bottom이 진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두 판 돌렸는데 두 판 다 bottom.
적이 학살 중입니다.
에색 에색. 아니? 이게 렉, 렉자이 렉자이. 근데 진짜 존나 너무하긴 한다. 야, 카서스 말 이쁘게 한다. 난 쌍욕 박을 줄 알았는데 존나 너무한다. 끝이네.
처치했습니다.
아, 나 케일이 팀이면 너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아. 서스야 포기하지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카서스야! 우리 우리 후반처럼 카서스야! 카서스야 우리 후반처럼! 오픈!
네,
닥쳐 베이스! 야, 니가 오픈! 오픈! 이 개새. 좀 이따 보자. 좀 이따 보자. 지기만 해봐. 좀 이따 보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카서스만 정상인이요. 어쩌냐 이거. 카서스 탈모 오겠다.
더블 킬.
와! 와, 걔 러블리 카서스. 와, 얜 진짜 잘한다. 아, 카서스 불쌍하다 진짜.
아니? 아무것도 하지마. 아무것도 아무것도 난 해준 게 없어. 밟기만 했을 뿐. 간다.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버텨 버텨. 여기에 까비. 이거 잡아. 그래 이거야. 아, 나 목 쉴 것 같아. 뭐해 뭐해 뭐해. 나이스 낚시 나이스. 어? 어? 어 좋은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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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해 천천히 하자. 더 터지면 힘들어. 여기서 그냥 줄 거 주면서 파밍하자. 어쩔 수 없다. 어, 억, 억제기. 오케이 오케이. 오, 케일 장인다운 그 마인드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침착해 침착해. 아니야, 그럴 수 있어. 미니언 죽은 거야. 우리 대포 미니언 죽은 거야. 동요하면 안돼. 아, 할 수 있어. 야, 야, 자극하지마. 베인 자극한. 나이스. 존나 잘해. 러블리.
포탑이 파괴.
이겼다 이겼다. 베인 씨에스 뺏지마. 그를 자극하지마. 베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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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야, 베인 죽고 카이사 노플이면 나쁘지 않아요. 야, 이득 이득 이득. 반박시 로랄못 십이득. 그리고 top을 잡을 수 있니? 러블리즈 러블리 카서스 러블리 카서스 러블리 카서스 러블리 카서스 형님. 아, 아 어차피 죽는 거. 카이사한테 킬 안 들어갔어. 이득. 여러분들 이렇게라도 행복 회로를 돌리지 않으면 정신이 잃어버릴 것 같으니까 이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솔직히 절반이 개소리긴 합니다. 그냥 한 남자의 발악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야, 착하면 안돼 안돼. 킹만해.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던 던 던 던져 던져. 지금 카서스 고민하고 있다. 카서스 이미 게임하기 싫거든요. 오니? 케일이? 와! 일로와 와! 일로와! 플래시 플래시 플래시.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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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아, 강화해주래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베인아 가라! 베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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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인!
아군이 당했습니다.
Bottom 개색 개색. 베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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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뒤졌으면 좋겠다.
악인 같네요. 음.
포탑이 패배.
그더 킹컴.
수명 한 오 년짜리 썼거든요? 근데 이 녀석을 막지 못했어요. 얄궂은 게 뭐냐면 상대 원딜이 인생 경기했어. 십팔 킬 영 데스 했어. 이것도 어려워. 개씹 인생 경기했어. 과연 그의 승격전은 어떠한 결과로 마무리될지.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영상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생방 보신 분들은 나 못 놀려. 존나 불쌍하게 봐. 진짜로. 근데 어쩔 수 없어서 진짜 전판에 나 정신 잃을 뻔했어요 진짜로.